아이, 만지면 안 돼, 연아. 만지면 안 돼. 잡아라, 잡아라. 도망가, 도망가.
네.
도망가, 도망가. 아! 잡혔다. 잡혔어, 연아? 조이안, 엄마 봐봐. 예쁜 짓. 아, 예쁜 짓 안 해? 어, 연아, 추추기차가 떨어졌어. 얘도 떨어졌어. 야, 빨리 잡으러 가. 잡으러 가, 잡으러 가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, 그래. <gasps> 잡힌다, 잡힌다. 도망가, 그래. 아, 잡혔다. 조이안, 밥 좀 만들어 오세요, 이제. 밥. 저기 따뜻하게 땡 해가지고 와. 이안아, 거기서 멈추면 토마스 기차 빨리 꺼줘야지. 이안이 가서 꺼. 가서 꺼. 그거 말고 토마스 꺼. 토마스 옳지. 그거 꺼줘. 그건 안 움직이는 거야. 그거 꺼줘야 돼. 위에 거. <laughs> 어, 철로를 이탈했다. 됐다. 아유, 시끄러. 어? 어, 어. 어, 어 해봐.
왜? 추추해줘? 왜? 그거 가져와. 저기 있잖아. 저기 있잖아. 가져와. 응? 얘도 출발시켜? 아, 간다. 도망간다. 도망간다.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. 어이구! 얘나 도와줘. 쟤 좀 도와줘. <laughs> 얘나! 추추기 체제 왜 저러니? 옆으로 막 간다, 야. 오, 멋있는데? 걸렸다! 도와주자! 으쌰으쌰으쌰. 가자! 출발! 잡아라, 잡아라! 가야지, 빨리 가! 멈추면 어떡해! 꽁! 아이고! <laughs> 도와줘. 꺼! 코 꺼. 옳지. 아이고. 해! 이한이 그거 가. 아이고, 또 뒤로 가면 어떡해. 꽁.